십오일 전 세계 누적 확진자 수가 천삼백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미국에서 칠만 구백오십육 명, 브라질 사만 천팔백오십칠 명, 인도 이만 팔천사백구십팔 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미국과 브라질에서 신규 확진자가 다시 급증세를 보이며 전날에 비해 각 이만 명가량 늘었습니다. 십오일 영 시 기준 누적 확진자 수 만 삼천오백오십일 명, 신규 확진자 수 서른아홉 명입니다. 감염 경로를 보면 해외 유입이 스물여덟 명으로 지역 발생 열한 명의 이 점 오 배에 달합니다. 검역 단계에서 스물세 명, 지역 발생 중 수도권에서 아홉 명 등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수도권을 중심으로 소규모 산발적 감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십오일부터 방문 판매, 뷔페식당, 대형학원, 물류센터의 큐알코드 전자출입명부 계도 기간을 끝내고 이를 의무화하기로 했습니다. 십사일 기준 큐알코드 전자출입명부 시스템을 도입한 시설은 전국 십이만 육천여 개입니다. 유월 취업자가 전년 대비 삼십오만 이천여 명 감소했습니다. 실업률이 사 점 삼 퍼센트로 통계 작성을 시작한 천구백구십구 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자가격리 지침을 어기고 수차례 주거지를 무단이탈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이십 대 일본인이 징역 육 개월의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미국 내 코로나십구 재확산으로 스물일곱 개 주에서 경제활동을 중단하거나 술집, 식당의 문을 닫는 등 재봉쇄를 실시한다고 씨엔엔이 보도했습니다. 또 미국은 온라인 수업을 받는 유학생의 비자 제한을 철회하고 이전 규정으로 복귀하기로 합의했습니다.